저는 오늘 설교를 하기보다는 그간 한 2달 동안 하나님께서 저의 민낯을 보게 하시고 저를 책망하시고 또 그런 와중에도 소망을 갖게 하셨던 내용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크게 세 가지의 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축구선수가 되는 꿈이었습니다. 제가 달리기도 잘하고 공도 잘 찼습니다. 이제 저의 이런 재능을 이제 초등학교 축구부 감독님이 보시고 저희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아, 우리 수영이는 재능이 있다. 축구를 꼭 시켜야 된다. 축구부에 좀 넣어주시라 라고 저희 아버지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 감독님한테 우리 수영이는 공부할 머리입니다 라고 거절했습니다. 한 번 더 찾아왔거든요. 그때도 거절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아주 큰 실수를 하신 거죠. 자식을 보는 눈이 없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제 말씀드립니다. 저는 공부할 머리가 아닙니다. 두 번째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 이 꿈을 갖게 된 이유는 예상하셨듯이 저희 부모님이 맨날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 연말만 되면 농협에서 막 빚 독촉 전화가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성인이 됐을 때도 누군가 저에게 전화 오면 아무 일도 없는데도 그런 막 불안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많이 치유됐는데 요즘도 가끔 그럴 때가 느낄 때가 있거든요. 뭐 부서 선생님이다거나 아니면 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 바쁘세요? 이렇게 하면 순간 이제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제 제 동생이 학교 이렇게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 항상 크게 노래를 부르면서 돌아왔었거든요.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너 그때 왜 이렇게 집에 올 때마다 노래를 그렇게 크게 부르면서 왔냐. 부모님 싸우는 소리가 대문 밖까지 막 들리니까 그게 너무 듣기 싫어서 노래를 막 크게 부르고 왔다고 합니다. 혹시 자녀 중에서 집에 들어올 때마다 노래를 크게 부르고 들어온다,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 제가 어린이 사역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예전 설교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 형의 죽음으로 저는 부모님의 사랑과 관심을 유아기 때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면이 건강하지 못하고 사랑에 목말라 하는 깊은 상처가 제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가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서 저의 상처를 만지기 시작하시면서 저는 자연스레 저의 눈이 어린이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음에 생긴 가장 깊은 상처는 대부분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멀쩡해 보이지만 우리 모두는 가족으로부터 받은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상처 속에 살고 있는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은 나 같은 상처와 아픔 속에서 살지 않도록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저에게 어린이 사역에 대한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소명을 증폭시켜주는 두 개의 영상을 접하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한 6년 전에 회복 탄력성이라는 강의를 유튜브를 통해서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있고 또 회복 탄력성이 무엇인지도 아시는 분도 아마 계실 텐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심리학자 에이미 워너라는 분이 미국 하와이 섬에서 1955년에 태어난 신생아 833명을 약 40년 동안 전수조사를 합니다. 이 섬에서 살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이 범죄자, 알코올 중독자, 정신질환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조사하는 게 바로 이 연구의 목적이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833명 중에 신생아 중에서 그래도 최악의 상황 속에 자라나고 있는 태어난 201명을 따로 떼어 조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예상대로 부모와 주변 어른들의 영향대로 대부분의 아이들이 불량 청소년이 되어 있었고 마약에 손을 대는 아이들도 있었고 소년원에 가 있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3분의 1은 오히려 반대로 공부도 잘하고 반에서 반장도 하고 리더십도 있고 또 자신의 엄마가 알코올 중독자이니까 나는 이런 사람을 도와주는 의사가 될 거야 라는 꿈을 가지고 공부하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연구진들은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도대체 왜 3분의 1이나 되는 이 아이들은 망가지지 않았을까 라고 연구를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유아 시절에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아이들이었습니다. 어릴 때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은 아이이거나 또 자신을 사랑해주고 지지해주는 가족이 있거나 가족이 아니더라도 자신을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지지해주는 선생님이나 어른을 만난 아이들은 올바르게 성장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과 고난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극복하는 힘이 바로 회복 탄력성입니다. 또 부정적인 상황도 긍정적으로 해석해내는 능력 역시 바로 회복 탄력성입니다. 미운 오리 새끼 성냥팔이를 쓴 안데르센 알고 계신가요? 예. 진짜 못생겼죠. 예. 그리고 집도 엄청 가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훗날 안데르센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역경은 축복이었다. 가난했기에 성냥팔이 소녀를, 못생겼기에 미운 오리 새끼를 쓸 수 있었다.
안데르센에게 회복 탄력성을 키워주었던 건 바로 엄마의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만약 엄마의 이런 사랑이 없었다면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이 세상의 미운 오리 새끼 성냥팔이 소녀의 동화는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부모의 사랑이 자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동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인데요. 개그우먼 이영자 씨 다들 아시죠? 예, 그분의 고백입니다. 우리 동영상 잠깐 보시죠. 제가 이 방송을 한 2018년도에 보게 됐는데, 이게 제 하은이가, 제 딸이 8월에 태어났습니다. 2년 전에 회복 탄력성 강의도 통해서 다짐도 했고, 또 이 영상을 보자마자 아, 그래, 나는 진짜 조건 없이 사랑을 주는 그런 부모가 될 거야. 그런 어린이 사역자가 될 거야. 나는 누가 뭐래도 아이들의 편이 되어줄 거야 라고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단처럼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초등부를 제가 1년 반 정도 섬겨오면서 또 자녀를 키워오면서 제가 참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요 몇 달 동안 강하게 들었습니다. 제 딸 하은이가 2000년도에 사시 수술을 했습니다. 이제 수술한 그해 1년 동안 이제 특수 안경을 썼고요. 그 다음에 정기 검진을 갔더니 눈이 좋아졌다고 해가지고 일반 안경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작년 3월에 또 정기 검진이 돼서 병원을 찾아갔는데 눈이 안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사시가 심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때 저희가 한참 이게 부임해서 정신없어서 하은이 돌봐줄 수가 없으니까 아이패드 엄청 주고 영상 틀어주고 우리는 막 사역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특수안경 1년 쓰고 2달 전에 또 정기 검진이 있어서 갔습니다. 눈이 더 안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한 달 뒤에 다시 오라고 해서 저번 달에 갔습니다. 그리고 10월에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 눈이 이제 안 좋아졌다는 얘기를 하고 또 수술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속상한 나머지 제가 하은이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은아, 그래서 아빠가 영상 자주 보지 말랬지? 하은이가 영상 자주 보니까 눈이 나빠졌다 하잖아. 이제 수술한대. 하은이 수술하고 싶어? 이렇게 겁을 주면 영상을 안 보겠지. 저 딴에는 하은이의 눈을 생각해서 속상한 마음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날 이후 2주 사이에 제 마음을 참 아프게 한 사건이 두 번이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노예한 목사님 셋째 딸이 저희 하은이랑 동갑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하은이가 노 목사님 집에 가서 노을이랑 놀고 있는데 하은이가 이승양 사모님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제가 영상을 많이 봐서 제 눈이 안 좋아졌대요. 제가 수술해야 된대요. 그러자 이승양 사모님께서 하은아, 아니야. 너 때문에 눈이 안 좋아진 게 아니야. 네 잘못이 아니야. 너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눈을 조금 약하게 태어난 것뿐이야. 아내를 통해 제가 이 이야기를 듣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사실 제가 해줘야 될 말이었습니다. 부모라면, 어린이 사역자라면 정말 아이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고 그들의 편이 되어주겠다고 결단하고 살아온 삶이라면 제가 그 이야기를 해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말해주지 못했습니다. 사시가 심해진 것을 하은이 탓으로 여기게끔 만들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로 제 마음이 아팠던 것은 행복의 삶 교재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행과 3학기 행복의 삶 사과에서 미국 육상 단거리 3관왕이었던 윌마 루돌프라는 여성의 예화가 등장합니다. 내용을 잠깐 설명하자면 윌마 루돌프는 흑인이었으며 왼쪽 다리가 비정상적인 소아마비 장애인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이랬던 그녀가 1960년 로마 올림픽 때 100m, 200m, 400m에서 금메달을 따게 됩니다. 소아마비였던 그녀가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의 부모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가난했지만 장애를 가진 딸을 정상아보다 더 건강한 아이로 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절뚝거리며 학교에서 돌아온 그녀의 다리를 주무르며 하나님, 우리 딸 윌마도 다른 아이들처럼 걸을 수 있게 해주세요. 어머니가 피곤하면 아버지가 매일 2시간씩 그렇게 해주었습니다. 윌마는 지극한 부모의 사랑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체험했습니다. 장애를 갖고 태어났지만 부모의 사랑 덕분에 그녀는 생각의 날개를 달 수 있었습니다. 장애를 극복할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교재 예습을 위해 이 예화를 읽어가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계속 눈물이 났습니다. 만약 내 딸이 소아마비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나는 과연 내 딸을 어떻게 돌봤을까?
분명 저는 장애인으로 한국에서 살아가는 방법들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장애를 극복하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도록 돕는 것이 아니라 너는 다리가 아프니까 이렇게 살아야 해. 이런 직업을 가져야 해. 딱 한국 사회에서 정해놓은 규칙에 따라서 장애인으로 무시 좀 덜 당하면서 그저 삼시세끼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수준에 그쳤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는 말만 번지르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아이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고 그들의 편이 되어주고 그들을 도와주고 섬겨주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다짐했던 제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지난 토성 때 담임 목사님께서 하신 설교가 자녀를 향한 축복 기도와 선포가 같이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전 자녀를 대하는 태도와 말이 전혀 기도를 따라가 주지 못했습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과 말은 역경 속에서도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냅니다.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지지해주는 부모를 만난다는 것은 정말 큰 복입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부족한 부모를 만난 자녀들은 어떻게 될까요? 주위를 둘러봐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없고 나의 편 하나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평생 상처와 부정적인 생각 속에서 살아가야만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시편 118편을 쓴 다윗의 인생을 보면 카우아이 섬의 연구 주제처럼 인생이 망가져야 할 정상입니다. 왕은커녕 불량배가 되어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책 하나님의 마음에서 다윗의 출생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5절 또 27편 10절 또 69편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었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다윗은 자신의 시를 통해 자신의 가장 아픈 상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윗은 부모가 서로 사랑해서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육정에 눈이 먼 그의 부모의 불륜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 모두 다 그의 탄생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또 배다른 형제들의 무시와 냉대와 조롱 속에 유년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가장 큰 보살핌과 사랑이 필요한 나이에 미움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다윗의 내면에는 자연스럽게 깊은 상처가 자리 잡았고 비뚤어지고 쓰라린 자아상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윗에게 회복 탄력성을 키워줄 부모의 사랑도 형제 간의 사랑도 우애도 없었습니다. 누가 봐도 어긋나고 삐뚤어지고 망가진 인생이 될 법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18편 6절과 7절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다윗은 지금 두렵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운 일을 안 만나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쉽게 극복할 만한 그런 일들만 만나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다윗의 인생을 보면 화려한 왕관 뒤에 인간적인 슬픔과 아픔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겨내기 힘든 일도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을 다 참고 이겨내고 극복하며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난 두렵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유일한 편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부모도 주지 않았고 형제도 주변의 어른들도 주지 않았던 그 따뜻한 사랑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아, 너는 나 같은 게 왜 태어났을까 생각하지만 너가 이 땅에 태어날 때 난 한순간도 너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 너가 우렁차게 울음을 터뜨릴 때야 비로소 난 안심했단다. 엄마의 젖을 힘차게 빨 때도, 내가 감기에 걸려 콜록콜록 거릴 때에도 나의 눈은 항상 너를 향해 있었어. 네가 뒤집기를 할 때, 네가 두 발로 걷게 될 때 천국에서는 파티가 열렸단다. 그리고 내가 아빠라고 처음 말했던 그때 나의 심장은 멎는 줄만 알았어. 다윗아, 내가 너의 진짜 아버지야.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부터 놀랍게 변화되어 갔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상처를 어루만지셨고 낮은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자존감이 커지니 자신감도 생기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회복 탄력성도 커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살아내는 힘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예기치 않은 일들로 인해 어려움에 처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살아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이겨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부정적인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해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이 어디에서 올까요? 사랑받음에서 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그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을 살아내는 힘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상처 때문에 세상 앞에서, 상황과 문제 앞에서 쪼그라드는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초등부 아이들이나 내 자녀가 골리앗 앞에 서게 되었을 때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반드시 이기게 하실 거야 라고 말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전 그러니까 왜 골리앗 앞에 섰어? 내가 나가지 말라고 했지. 저는 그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을 살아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매일 필요합니다. 매일 눈을 뜨면 골리앗과 여리고성 같은 상황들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상처와 내 안에 남아있는 죄악된 본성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 부정적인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힘이 우리에게는 매일 필요합니다. 그런 힘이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바로 그 힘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손만 뻗으면 닿을 곳에, 고개만 돌리면 보이는 곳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통로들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찬양, 기도, 예배, 성도와의 믿음의 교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찬양과 기도가 있는 곳에, 예배와 교제가 있는 곳에 항상 우리가 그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체험함으로 세상을 살아내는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 주일 예배는 Joy Joy Blessing Day로 드려집니다. 총신대학교 총장님이신 박성규 목사님께서 토성 축제 때부터 말씀을 전해 주실 것입니다. 이날은 시간이 되면 참여하고 시간이 없으면 참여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날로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이 필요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날마다 세상을 살아내는 힘이 필요하듯이 우리는 매일 하나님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온 가족이 이번 주 토성 때부터 주일 저녁 예배까지 다 나와서 그곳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내는 넉넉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장기 결석자들, 전도 대상자들 정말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설득하는 강권의 은혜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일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천국 잔치입니다. 어떤 누군가에는 회복의 잔치, 또 어떤 이에게는 소망의 잔치, 또 어떤 이에게는 새 힘을 얻는 잔치, 또 어떤 이에게는 구원의 잔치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의 교회 온 가족들과 초대받은 많은 분들이 함께 천국 잔치와 구원의 기쁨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영자 씨의 고백이 자꾸 저의 귀에 맴돕니다. 사랑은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다. 사랑 많이 받은 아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세상을 거뜬히 이겨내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사랑 많이 주시고 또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안간힘을 다해 날개짓하는 우리 자녀들의 날개를 우리 스스로 꺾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해보라고 용기를 주게 될 것입니다. 부모 세대나 자녀 세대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깨닫고 체험하고 누림으로 이 험한 세상 넉넉히 이기며 살아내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 37절 말씀 같이 읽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